많은 사람들이 돈에 대한 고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절약을 떠올립니다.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다 메가커피로 바꾸고, 배달도 주말 내내 시키던 거 하루로 줄여보고, 이렇게 소비 습관을 고치는 식인데요. 물론 이런 습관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작은 소비 습관 하나하나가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되는 건 확실하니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절약만으로는 절대 큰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는데요. 실제로 월급은 그대로인데 커피 한 잔 덜 마신다고 통장 잔고가 눈에 띄게 늘진 않거든요. 이런 현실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왜 나는 계속 아끼는데 돈이 안 모이지? 하고 좌절하고 맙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물가는 치솟고 실질 소득은 줄어들면서 상황은 더욱 나빠지고 있는데요. 매달 어찌어찌 해서 생활비를 줄였는데 결국 예상치 못한 지출 앞에서 무너져 버리잖아요. 예를 들면 결혼자금, 부모님 병원비, 갑작스러운 자동차 수리비 같은 것들이 생길 때면 의욕이 확 꺾이며 좌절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매번 똑같이 드는 생각이 있죠. 이젠 아끼는 것보다 버는 쪽을 생각을 해봐야겠다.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 부수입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최근 재테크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가장 현실적인 자산 증식 전략이 바로 다양한 수입원 확보입니다. 이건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입니다. 우리는 이 부수입의 중요성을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자유와 가능성을 넓히는 문제로 바라봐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블로그가 최고의 부업이고 블로그로 부수입을 만드는 가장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방법은 뭔지, 그리고 실제 제가 블로그를 통해 얼마를 벌고 있는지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부업 좀 시작해볼까? 했던 분들이라면 분명히 큰 힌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부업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왜 블로그가 가장 현실적일까요? 첫 번째는 초기 비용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과 인터넷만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데요. 돈 들여서 재고를 사거나 광고를 돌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에 대한 리스크가 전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번 써두면 지속적으로 돈을 벌어다 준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뭔가가 궁금하실 때 어떻게 하세요? 바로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해보지 않으세요? 네이버는 현재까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검색 플랫폼입니다. 글을 한번 작성해서 올려두면 검색을 통해 방문자를 끌어오고 방문자가 글 중간중간에 위치한 광고를 클릭할 때마다 애드포스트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특별한 기술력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사실 무언가를 시작할 때 가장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는 불안감이잖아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많은 글을 읽고 써왔습니다. 이렇게 한평생 익숙한 글쓰기를 활용해서 수익화를 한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일 수 있는데요. 전문적인 글쓰기 실력이나 마케팅 지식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블로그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들은 블로그 수익화에 대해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졌을 것이고 관심이 생기셨을 거예요. 그럼 어떤 주제로 블로그를 운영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주제는 바로 방송연예 블로그입니다. 다들 덕업일체라는 말 들어보셨죠? 취미와 업이 일치해야지 더 즐기면서 오랫동안 꾸준히 할 수 있는 건데요. 대한민국 사람 대부분이 OTT 보는 게 취미 중 하나잖아요. 직장이나 육아에서 퇴근한 후에 짬이 날 때 본 연애 프로, 드라마, 예능을 주제로 블로그를 작성할 수 있다면 일석이조가 아닐 수 없는데요. 본격적으로 방송연예 블로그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면 첫 번째로 사진을 따로 찍지 않아도 됩니다. 블로그 하면 사진이 필수인 경우가 많은데 사진 잘 찍는 거에 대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방송 화면을 그대로 캡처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포스팅 소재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몇백 자씩 글 쓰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소재 정하는 걸로 스트레스까지 받는다면 오래 지속하기 어렵겠죠? 방송연예 블로그를 운영하시면 그냥 쉴 때 재밌게 본 프로그램을 주제로 글쓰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걱정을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로 챗GPT 활용에 최적화된 주제라는 점인데요. 방송을 주제로 내용을 쓰다 보면 방송 및 연예인 정보나 여러 이슈들에 대해 직접 서칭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챗GPT의 힘을 빌리면 쉽고 빠르게 작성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꾸준히 관심을 갖는 주제이기 때문에 방문자 수가 빠른 시간 안에 잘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국 블로그 수익화의 핵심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내 블로그를 찾아줬고 이 트래픽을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트렌드를 타는 다른 주제와는 다르게 사람들의 꾸준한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블로그의 애드포스트 수익입니다. 저는 현재 애드포스트 말고도 블로그 체험단을 통해 생활비를 아끼고 다양한 제품을 협찬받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방송 제품 리뷰, 공연 쪽에서도 꾸준히 협업이 들어오는데 가장 최근에 받았던 협업 제안과 원고료를 공개해보면 포스팅 한 건당 15만 원을 받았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애드포스트 수익과 여러 협업 제안을 받을 수 있는 건 쉽지 않습니다.
저 또한 피드메이커에 선정이 되면서 수익이 폭발적으로 늘었는데요. 하지만 피드메이커에 선정된 모든 블로거가 이 정도의 수익을 벌고 있는 건 아니며 방송연예 블로거로 활동하면서 얻은 저만의 노하우와 지식이 수익 창출의 핵심이라고 자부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제 경험과 노하우를 그대로 담아 어제 본 넷플로 용돈 버는 블로그 운영법이라는 전자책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블로그를 막 시작하거나 혹은 나도 직장 다니면서 부수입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에게 제가 직접 겪고 적용해온 방법과 전략을 구체적으로 담았고요. 어떤 콘텐츠를 올려야 관심을 받고 어떻게 협업 제안을 받을 수 있는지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설명해드렸습니다. 특히 블로그는 처음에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무작정 시작했다가는 나중에 되돌리기 힘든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저도 초반에 이 부분을 몰라서 한참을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나예요. 제 전자책을 먼저 읽고 시작하시는 게 시행착오를 줄이고 훨씬 빠르게 성장하는 지름길입니다. 글쓰기보다 중요한 게 방향이고 수익보다 중요한 게 기본 세팅이니까요. 이 전자책에는 블로그를 빠르게 키우는 방법, 방문자를 늘리는 핵심 전략, 수익화를 극대화하는 팁 등 실전 노하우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혼자서 막막하게 시작하는 것보다 검증된 방법을 따라가는 게 훨씬 빠르겠죠? 고정 댓글에 전자책 구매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블로그 수익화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계속 공유할 예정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블로그를 시작해보시고 여러분도 저처럼 부수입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